피부 미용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1번 기초 화장품에는 스킨, 로션, 화장수, 크림 등이 있습니다. 2번 이용사 또는 미용사의 업무 범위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정한 것은 보건복지부령입니다. 보건복지부령. 3번 적외선 램프는 온열작용을 통해 화장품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4번 영양소 중에서 인체의 생리적 조절작용에 관여하는 조절소는 비타민입니다. 비타민. 5번 골격근의 기능은 자세 유지, 체중의 지탱, 수의적 운동 등입니다. 6번 건성 피부, 중성 피부, 지성 피부를 구분하는 기본적인 피부 유형 분석 기준은 피지 분비 상태입니다. 피지 분비 상태. 7번 온습포의 효과는 혈행을 촉진시켜 조직의 영양 공급을 돕습니다. 8번 피부 색소 침착에서 과색소 침착 증상은 기미, 주근깨, 검버섯 등입니다. 9번 화장수는 피부의 각질을 제거하지는 않습니다. 10번 외래 감염병의 예방 대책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검역입니다. 검역. 11번 공중보건은 집단 또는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합니다. 12번 체감 온도의 3요소는 기온, 기류, 기습입니다. 기온, 기류, 기습. 13번 일회용 면도기를 사용함으로써 B형 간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14번 크레졸 용제로 알칼리를 사용합니다. 알칼리를 사용합니다. 15번 이 미용사 면허의 정지를 명할 수 있는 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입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 10번 만성 카드뮴 중독 3대 증상은 당뇨병, 폐기종, 신장기능 장애입니다.
17번 림프 drainage의 주된 작용은 노폐물과 독소 물질을 림프절로 운반합니다. 18번 군집독의 가장 큰 원인은 공기의 이화학적 조성 변화입니다. 19번 핸드 care 사용 시 물을 사용하지 않고 피부 청결 및 소독 효과를 위해 사용하는 것은 hand sanitizer입니다. Hand sanitizer. 20번 감자에 함유되어 있는 독소는 솔라닌입니다. 솔라닌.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1번 식물의 꽃, 잎, 줄기, 뿌리, 과피, 씨 등에서 방향성이 높은 물질을 추출한 휘발성 오일은 에센셜 오일입니다. Essential oil. 22번 예방접종에 있어 생균 백신을 사용하는 것은 결핵입니다. 결핵. 23번 과산화수소는 침투성과 지속성이 약합니다. 24번 원발진에 해당하는 피부 변화는 구진입니다. 구진. 25번 일반적으로 인체 내 수분의 배출량이 많은 것부터 나열하면 소변, 폐와 피부, 땀, 대변입니다. 26번 건성 피부는 각질층의 수분이 10% 이하의 피부를 말합니다. 27번 태닝 시 사용하는 화장품으로 적합한 것은 선텐 화장품입니다. 선텐 화장품. 28번 실내외의 온도차가 5에서 7도씨가 적합합니다. 5에서 7도씨. 29번 모발 구조에서 영양을 관장하는 혈관과 신경이 들어있는 부분은 모유두입니다. 모유두. 30번 피부의 각질층에 존재하는 세포 간 지질 중 가장 많이 함유된 것은 세라마이드입니다. 세라마이드. 31번 천연 과일에서 추출한 필링제는 AHA입니다. AHA. 32번 산성비를 증가시키는 주 원인은 황산화 물질입니다. 황산화 물질.
33번 얼굴에 있어 T존 부위는 번들거리고 볼 부위는 당기는 피부 타입은 복합성 피부입니다. 복합성 피부. 34번 적혈구를 등장액 속에 넣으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35번 생명표의 표현에 사용되는 인자들에는 생존수, 생존율, 사망수, 평균 여명 등이 있습니다. 생존수, 생존율, 사망수, 평균 여명. 36번 근육 운동에 필요한 에너지 형태는 ATP입니다. ATP. 37번 일반적으로 식품의 부패란 단백질이 변질된 것입니다. 단백질 변질. 38번 색소 침착 불균형이 나타나는 피부 타입은 노화 피부입니다. 노화 피부. 39번 피부의 기능은 보호작용, 감각작용, 체온 조절작용 등입니다. 보호작용, 감각작용, 체온 조절작용. 40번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연령이 높은 층에 발생 빈도가 높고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것은 대상포진입니다. 대상포진. 41번 피부 분석을 하는 목적은 피부의 증상과 원인을 파악하여 올바른 피부 관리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42번 피부 관리 작업 단계 순서는 클렌징, 피부 분석, deep cleansing, 매뉴얼 테크닉, 팩, 마무리 순입니다. Repeat. 클렌징, 피부 분석, deep cleansing, 매뉴얼 테크닉, 팩, 마무리. 43번 금속 제품을 자비 소독할 경우 물이 끓기 시작한 후 넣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한 후. 44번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세 가지를 지칭하는 것은 열량 영양소입니다. 열량 영양소.
45번 블루밍 효과는 보송보송하고 화사하게 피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46번 자만병의 직접적인 원인은 체액 및 혈액 속의 질소기포 증가입니다. 47번 금속성 식기, 면 종류의 의류, 도자기의 소독에 적합한 소독 방법은 자비 소독법입니다. 자비 소독법. 48번 피부 미용사의 피부 분석 방법은 견진, 촉진, 문진 등입니다. 견진, 촉진, 문진. 49번 코흐 멸균기를 사용하는 소독법은 간헐 멸균법입니다. 간헐 멸균법. 50번 자외선 B는 자외선 A보다 홍반 발생 능력이 약 1000배입니다. 1000배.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피부 미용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